대부분 발끝, 손끝에 감각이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일상생활에 제한을 주기 때문에 조기에 발견을 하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 저혈당증으로 인한 증상이 잘 발생하지 않아서 치명적인 수준까지 혈당이 떨어질 수 있는 저혈당 무감지증 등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고.
안녕하세요. 당뇨병학회에서 보내드리는 당뇨병의 정석입니다. 오늘은 당뇨병 신경병증, 그 중에서도 자율신경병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실제로는 당뇨병 합병증 중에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데 환자분들이 제대로 진단받고 치료받지 못하고 있는 자율신경병증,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강원대학교 병원 내분비내과 강선미입니다. 오늘 저희에게 유용한 정보를 주실 당뇨병학회 신경병증 연구회 김종화 간사님과 이준철 교수님을 모시고 좋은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천 세종병원 내분비내과 김정화입니다. 저는 당뇨병 학회 내에 있는 신경병증 연구회 간사와 연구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을지대학교 병원 내분비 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준철입니다.
어, 자율신경병증이라는 단어부터 조금 생소하고 어렵게 느끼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간단하게 당뇨병의 합병증과 자율신경병증이 어떤 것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당뇨병 합병증에는 크게 급성 합병증과 만성 합병증이 있습니다. 급성 합병증은 혈관이 너무 높아서 발생하는 대부분 고혈당으로 인해 생기는 합병증입니다. 또는 혈당이 너무 낮아서 발생하는 저혈당이 있습니다. 당뇨병 합병증은 만성으로 나타나는 합병증입니다. 대부분 혈관에 의해서 합병증이 바-, 나타나는데, 그런 혈관은 대혈관 합병증과 미세혈관 합병증으로 나뉘어집니다. 신경병증은 미세혈관 합병증으로, 어, 대부분 말초신경병증과 자율신경병증으로 나타납니다. 말초신경병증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발끝, 손끝에 감각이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자율신경은 우리 몸에서 몸을 편안하게 해주는 신경 또는 불편하게 해주는 신경들이 있습니다. 그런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에 이상이 있는 경우가 자율신경병증입니다. 그래서 이런 고혈당이 지속이 되면 말초 또는 자율신경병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자율신경계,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작동한다고 해서 이름을 붙인 자율신경계는 우리 몸의 다양한 기능을 자율적으로 조절하는 신경계로 호르몬 분비, 혈액순환과 호흡, 소화 배설 등의 기능을 조절하여 항상성을 유지해주며, 이러한 조절 과정은 반사적이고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인지하지 못합니다.
어, 자율신경계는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로 나눌 수 있는데, 먼저 교감신경계는 공포스럽거나 응급 상황일 때 어떤 위협에도 우리의 신체가 빠르고 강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최상의 몸 상태를 만들어내는데, 이렇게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먼저 심장 근육이 자극을 받아서 심장 박동수가 증가하고 혈관이 수축하여 혈압이 높아지므로 뇌, 심장, 근육과 같은 주요 장기들로 혈액이 더 많이 공급되게 됩니다. 또한 기관지를 이완시켜서 산소가 우리 몸 안에 더 많이 공급되도록 만들고 땀 분비를 증가시켜서 피부가 차고 축축해지며 눈에 있는 동공이 커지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간에 저장되어 있는 글리코겐을 분해하여 혈당을 높이고 장으로 가는 혈류를 억제하여 소화 기능을 억제시키는 기능도 담당을 합니다. 반면 부교감신경계는 스트레스가 없는 편안한 상황일 때 활성화되는 신경계로 가능하면 신체의 에너지를 최소한으로 이용하게 하여 평소에 체내 에너지를 최대한으로 보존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즉, 긴장 상태에 있던 우리 몸을 평상시 상태로 되돌려주는데 혈압, 심장 박동수, 호흡수를 정상 이하로 낮추게 되고 장의 운동을 증가시키며 소화액과 침 분비를 촉진시키고 동공을 축소시킵니다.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보면 입안에 침이 고이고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느낌이 들 때는 편안한 기분을 느끼고 밥을 먹고 나면 졸리고 또 명상을 하거나 휴식할 때 심신이 안정적으로 되는 것은 바로 이 부교감 신경계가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와, 자율신경계는 정말 여러 장기에서 많은 일을 하고 있군요. 이런 자율신경계에 고장이 난다면 그 증상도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문제는 환자분들이 자신이 겪고 있는 증상을 당뇨병 신경병증이라고 인식하지 못하고 이제 각 장기에 따라서 다른 진료과에 문의하시게 되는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당뇨병 자율신경병증은 이환율과 사망률이 증가합니다. 자율신경병증 증상으로 인해서 삶의 질이 많이 감소하게 됩니다. 일상생활에 제한을 주기 때문에 조기에 발견을 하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한데 실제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학계에서는 일형 당뇨병의 경우 진단 오 년 후부터, 이형 당뇨병의 경우는 진단 초기부터 당뇨병 자율신경병증에 대한 검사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다면 당뇨병 자율신경병증을 진단하기 위해서 어떠한 검사들을 하는 게 필요할지 간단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율신경계가 우리 몸에서 여러 장기에서 다양한 기능에 관여를 하기 때문에 자율신경병증 전체를 어느 하나의 검사를 통해서 확인하거나 평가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대신 주요 증상, 예를 들면 빈맥으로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일어설 때 머리가 가벼운 느낌이 들면서 어지러울 수 있는 기립성 저혈압, 그리고 변비와 설사, 배뇨곤란, 마지막으로 저혈당증이 와도 이 저혈당증으로 인한 증상이 잘 발생하지 않아서 치명적인 수준까지 혈당이 떨어질 수 있는 저혈당 무감지증 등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고 해당 장기에서의 자율신경병증 유무를 개별적으로 검사하고 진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장기별로 체크해야 될 검사 또한 다양할 것 같습니다. 먼저 임상적으로 가장 중요한 심혈관계 자율신경병증 진단을 위해서 어떤 검사가 필요할지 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심혈관 자율신경병증 같은 경우가 가장 많은 신경병증 중에 하나인데요. 가장 흔한 증상으로는 기립 저혈압이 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실신 등이 있고요. 이를 진단하기 위한 검사로는 우리가 숨을 쉬는 동안에 심장 박동수가 변동이 됩니다. 그런 변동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고, 환자가 일, 이 분 정도 호흡, 심호흡을 하는 동안에 심전도 검사를 하게 되면 심장 박동수가 변동이 됩니다. 그걸 계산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검사고요. 또한 기립 저혈압의 경우는 우리가 앉았다가 일어나거나 또 누웠다 일어날 때 자세를 변화시키면서 혈압을 측정해서 수축기 혈압 또는 이완기 혈압이 각각 이십 또는 십 이상의 감소가 되는 경우에 진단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율신경병증으로 인해서 위장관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위, 식도의 운동성이 떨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소화가 잘 안 되고 메스껍고 복통, 변비, 설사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위장관계에 자율신경병증이 있는 경우에 진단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내시경을 해서 보면 됩니다. 위나 식도가 잘 움직이는지 보고요. 좀 더 어려운 검사로는 소화성 고체 음식을 섭취한 후에 네 시간 동안 십오 분 간격으로 신티그래프라는 검사가 있습니다. 그 검사를 통해서 위 배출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위장관계 자율신경병증이 있는지를 저희가 진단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뇨생식기에 발생하는 자율신경병증의 경우 하부 요로 증상으로 요실금과 방광의 기능 장애로 인한 야간 빈뇨, 배뇨 긴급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고, 남성에서는 발기부전, 여성에서 성교통 및 성적 흥분 감소 등의 성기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성선 기능 저하를 배제하기 위해서 테스토스테론과 같은 호르몬에 대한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고, 당뇨병 환자의 경우 신우신염이나 방광염 등의 요로 감염이 반복되거나 방광이 하복부에서 직접 촉지될 수 있을 정도로 팽창되어 있을 경우에는 가까운 비뇨의학과 진료를 통해서 방광의 기능을 정확하게 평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땀샘의 기능 장애로 인한 발한의 장애가 발생할 수 있는데, 환자들은 이로 인해서 건조한 피부, 전혀 땀이 나지 않는 무한증과 그로 인해서 더위를 참지 못하는 열불내성 등이 발생할 수 있고, 드물지만 미각 발한 장애라고 해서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하거나 또는 경우에 따라서 음식 냄새만 맡아도 머리와 목 부위에서 과도하게 많은 양의 땀이 나는 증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땀샘의 기능 장애를 확인하기 위해서 시행하는 검사들도 있지만, 보통은 그에 대한 확실한 증상만 있다면 진단을 바로 내릴 수 있는 임상적 진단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아, 자율신경병증은 증상이 다양한 만큼 검사 또한 정말 다양하네요. 그만큼 치료 또한 다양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자율신경병증 발생 전에 예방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혈당을 조절을 잘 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조기에 엄격한 혈당 조절을 하는 것이 심혈관 자율신경병증을 예방하거나 지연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일형 당뇨병에서는 혈당을 조절을 잘하면 심혈관 자율신경병증을 발생을 예방, 지연시킨다고 보고를 하고 있고요. 이형 당뇨병의 경우에도 혈당을 조절을 포함한 여러 가지 심혈관 위험 요인을 함께 관리하면 심혈관 자율신경병증을 예방할 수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혈압, 지질, 체중과 같은 여러 요소를 함께 관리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에 더하여 개별적인 자율신경병증의 증상 완화를 목적으로 다양한 약물 치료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이런 자율신경병증을 증상을 조절하고 하는 목적은 환자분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치료 목적이 있습니다.
당뇨병 자율신경병증은 증상이 다양할 뿐만 아니고 발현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려서 진단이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예방할 수 있다면 가장 좋겠지만 이미 발생했다면 조기에 발견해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삶의 질을 호전시키고 사망률을 낮출 수 있는 길일 텐데요. 특히 심혈관계 자율신경병증은 심혈관 질환의 사망과 연관이 되어 있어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하겠고, 저혈당 무감지증이 동반된 환자분들은 의식을 잃어 스스로 회복할 수 없을 정도의 심각한 저혈당에 빠지지 않도록 미연에 준비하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준비해 주신 두 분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